9월 28일 월요일 새벽 아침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23장이 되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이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열왕기상 9장 10절에서 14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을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 10절에 보면 솔로몬 왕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쳤습니다. 그러자 11절 상반절에 보면 솔로몬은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두로 왕 히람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두로 왕 히람에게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읽은 본문 11절 이제 중간에서 하반절에 보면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는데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이와 같은 결정은요, 신명기서 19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여기 지금 신명기 19장 14절 끝에 보면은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는 것은 가나안 땅의 일부라도 팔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어떤 땅입니까? 약속의 땅이자 언약의 땅입니다. 아브람 때부터 조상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그리고 축복의 땅으로 여겼습니다. 그러한 땅을 솔로몬은 건축 자재를 받은 대가로 히람에게 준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건축 자재를 제공받은 대가로 갈릴리 북부에 20개의 성읍을 히람에게 준 것은, 이 준 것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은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느라고 땅덩어리를 팔아야 할 정도로 국고를 다 탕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의 재정이 다 바닥이 나고 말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 12절에 보면 두로왕 히람은 솔로몬을 통해 받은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이 눈에, 즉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오늘 읽은 본문 13절에 보면 히람은요, 솔로몬을 통해 받은 갈릴리 땅의 이름을 가불이라 불렀습니다. 가불은 좋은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히람이 솔로몬을 통해 받은 갈릴리 땅을 가불이라 부른 것은 쓸모없는 땅이라고 여겨 좋은 게 없다는 뜻의 가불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그 가불 지도 사진을 한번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갈릴리 바다의 그 왼쪽에 있는 그러한 지역이 가불인데요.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 14절에 보면 히람은요, 솔로몬을 통해 받은 땅이 마음에 들지 않아 가불이라고까지 말하면서 불만을 표현했지만 그 받은 땅값으로 솔로몬 왕에게 금 120달란트를 보냅니다. 14절 보실까요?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즉 솔로몬 왕에게 보내었더니 그럽니다.
120달란트 하면은요, 잘 상상이 안 될 텐데요. 금 1달란트는요, 약 34kg입니다. 따라서 120달란트를 무게로 환산하면은요, 4,080kg 정도 되는 엄청난 중량입니다. 금 한 돈의 무게가요, 3.75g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엄청난 갈릴리 북부에 있는 성읍 20곳을 내주고 120달란트의 그 금으로 땅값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솔로몬이 히람에게 갈릴리 북부의 성읍 20곳을 주고 금 120달란트를 받은 것은 이스라엘 영토 중 일부를 이제 결과적으로는 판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자기 마음대로 히람에게 넘겨버린 솔로몬을 볼 때 무엇을 느끼십니까? 분명히 조금 전에 신명기 19장 4절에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고 하신 것과 같이 가나안 땅에 일부라도 팔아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도 그 말씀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의 작은 부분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 때문에 잘못된 거래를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내 생각대로 일을 처리하는 경우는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솔로몬이 국고가 텅 빌 정도로 성전과 왕궁을 무리하게 건축한 것은 결과적으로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지나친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탐욕에 이끌리면 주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의 이익이 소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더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솔로몬과 같이 소중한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소중한 것을 소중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눈앞에 이익이 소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더 소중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로 말씀의 작은 부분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 때문에 잘못된 거래를 하는 일이 없도록 도우소서. 두 번째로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내 생각대로 일을 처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 이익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 제목 붙들고 주여 세 번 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주여, 주여, 주여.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